개원은 개고생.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새로운 face, new face.
짜잔.
네.
네. <laughs>
저는 Dr.개고생 장편한외과 이성근이고요. 오늘 또 새로운 분과 또 새로운 장소에서 출연을 흔쾌히 허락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감사합니다.
<laughs> 아, 진짜 벌써 도움이 되고 있어요?
아주 많은 도움이 되고 있어요. 네. 네.
그리고 옆에 우리 김병섭 원장님 게스트 기억하십니까? 개고생 1편에 첫 번째 출연하셔가지고 그때 당시 이제 개원하고 4개월이었나요? 얼마 안 됐을 때 출연하셨는데 이제 멘토 자리에 앉으셨어요.
예, 얼마 안 됐어. 아, 멘트 좀 <laughs>
<laughs>
지금은 몇 개월이세요, 그러면?
여기 되게 당황스럽죠, 여기. <laughs> 1년 2개월 됐습니다, 이제.
1년 2개월.
그래서 사실은 김병섭 원장님이 섭외가 아니었는데 또 우리 얘기하다 보니까 그래도 개원 선배로서 우리 박수민 원장님한테 좀 도움되는 얘기를 해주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저하고 또 생각이 다른 분하고 또 얘기하면 재밌을 것 같아서
네.
음,
맞습니다.
박수민 선생님 뭐 소개를 조금.
안녕하십니까. 저는 박수민이라고 합니다. 저는 지금 등촌역에서 페이닥터 하고 있고요. 내년 초 개원을 목표로 열심히 준비하고 있습니다. 엄청 준비할 게 많아서 헤매고 있는데 Dr.개고생을 통해서 많이 도움 받았고 이성근 선생님 개인적으로 많은 도움을 받았고요. 그래서 여기 출연해달라는 부탁을 거절하지 못하고 <laughs> 앞으로 도움을 받아야 되기 때문에 <laughs> 어쩔 수 없이.
어쩔 수 없이. <laughs> 네. 아니 뭐 사실 우리 고민하고 있는 얘기들을 여러분들한테 좀 공유하면은 큰 도움이 될 것 같고, 사실 어제도 저 박수민 쌤하고 만나서 병원 이름 막 얘기를 좀
<laughs> 맞습니다. 네. 네.
아,
나눴는데, 그리고 그 전에 미팅 때는 이제 병원 위치, 입지 이런 얘기 좀 나눴었고, 지난번에 출연하신 이원구 원장님은 정말 정말 저하고 인연이 없었는데 개고생 보고 찾아오셔가지고 인연이 돼서 출연하셨고, 그리고 박수민 원장님은 제가 좋아하는 후배예요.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 국립암센터 이제 후배고요. 국립암센터 대장암센터에서 저하고 이제 같이 수련은 안 했지만 후배님이시고, 최근에 저하고 책 집필을 같이 했습니다.
맞습니다. 그렇죠. 네.
대장암 관련돼서 책 집필을 같이 했었고, 조만간에 아마 출간이 될 건데, 그러면서 이제 개원 준비하는 걸 알게 됐고, 또 개원 얘기들을 조금 나눴는데, 오늘 과연 어떤 질문들을 해주실지, 질문에 대한 대답은 저랑 김병섭 원장님도 같이 참여를 해주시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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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일단 개원 지금 준비가 어디까지 돼가고 있는 상태인가요?
지금 입지는 정했고요.
입지는 엊그제 계약하셨죠?
맞습니다. 이번 주 화요일에 아주 지금 산 증인이죠.
네. 3일 전에.
지금, 예.
네, 입지.
음,
네.
그 다음에 인테리어는 다음 주 화요일에 이제 구체적 미팅 예정이고, 뭐 마케팅도 그렇고 다 지금 미팅 예정입니다.
미팅 예정이시고, 네.
네, 입지밖에 안 정한 거죠 지금. 예. 이름도 안 정했어요 지금. <laughs>
이제 막, 아, 설레이는 거 맞나요?
지금 되게 설레일 때잖아요, 이때가 지금. 아, 지금 이제 뭔가 걱정 반 설레임 반 아닌가요, 지금?
걱정이 태산인 시기가 아닌가요? 어떠세요? 걱정 반 설렘 반 중에.
지금 느낌은 아무것도 장비를 착용 안 하고 바다로 뛰어든 느낌. 수영은 할 줄 알아요.
아, 수영을 할 줄 알아. 됐어.
네, 수영을 할 줄 아는데 아무것도 장비 착용 안 하고 그냥 바다로 뛰어든 느낌이잖아요.
됐어, 됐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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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걱정하지 마십시오. Dr.개고생이 구명조끼가 되어드리겠습니다.
<laughs>
네, 요트가 되어드리겠습니다. 네.
좋죠.
네. 좋습니다. 첫 번째 질문 주시죠. 우리는 바로 본론으로 들어갑니다.
네. 그래서 제가 지금 봉직의를 하고 있는데 저도 그 이성근 쌤처럼 봉직의 끝내고 개원을 바로 하고 싶어요.
바로.
거의 그 공백기가 없이.
그렇죠.
물론 이제 조금 한 1, 2주 정도는 있는 것도 괜찮은데 한두 달 정도 이렇게 길게 가져가고 싶진 않고, 그래서 그렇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제일 중요한 게 뭘, 예.
쌤은 얼마나 공백 기간이 있으셨어요?
좀 많이 놀았는데.
<laughs> 어떠세요? 공백 기간을 두는 게 나아요? 아니면 박수민 선생님처럼 바로 그냥?
저는 특히 이제 코로나가 없었으면
네.
예.
보통 딱 쉬고 좀 이렇게 길게 놀 수 있는 시간이 없으니까 되게 외국으로 막 한 달 동안 놀다가 <laughs> 오서 들어가시잖아요.
예. 예. 예.
코로나 때문에 그때는 막 어디 나가면 큰일 날, 그때는 그럴 때여가지고 너무 놀면 할 거
예. 예.
아니,
없으면 바로 하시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아니, 봉직 생활 오래 하셨는데 좀 쉬시죠,
아니,
예.
왜?
근데 지금도 나가지 못하잖아요.
음.
전국 애들이랑 전국을 다닐 수도 있고. 아니, 저처럼 수입이 없으면 가게가 흔들리는 것도 아니고 사모님도 수입이 좀 있으시잖아요.
네.
그러면은 좀 쉬셔도 되지 않아요?
근데 저도 한두 달 정도 쉴라 그랬는데 입지가 좋은 게 딱 들어온 거예요.
아, 놓칠 수 없는 입지가 생겼어.
예. 그게 가장 큽니다. 솔직히 말하면.
그래서
예.
음.
일단 계약했으니까 임대료가 나갈 거니까, 렌트 프리는 얼마나 받으셨어요?
그렇죠. 그렇죠. 예. 어쩔 수 없이. 아, 이거는 약간 비밀입니다.
아, 비밀인가요? 어쨌든 렌트 프리 계약하고 이렇게
네, 약간, 네.
그래도 받으셨네,
임대료 안 내는 시기가
<laughs> 예,
받으셨네.
있거든요.
받았습니다.
아, 잘하셨습니다.
예.
그래서 최대한 렌트 프리
예.
맞습니다.
기간을 길게 받는 게 노하우인데.
음.
이것도 개고생을 통해서 소개받은 김경수 대표님에게 많은 도움 받았고요.
아, 우리, 네. 네. 아, 진짜?
네.
김경수 대표님 잘합니다.
알아서 다 해주셨어요.
렌트 프리, 네, 길게 받아주시고
네. 네.
음.
계약 조건 좋게. 일단 질문에 대한 대답을 드리면, 제가 지난번에 우리 김병성 원장님이랑 1편에서도 한번 얘기 드렸지만 보건소에 미리 신고를 하시면 됩니다. 의료기관 개설 신고를 먼저 하시면 되는데요. 그러면은 의료기관 개설이라는 게 다른 데 봉직하고 있으면은 못 하잖아요.
네.
두 가지 동시에 할 수 없기 때문에, 두 군데서 동시에 근무를 할 수 없기 때문에 개설 신고가 되면 다른 데서는 다 일을 그만둬야지, 아니면 불법이 되는 거니까. 그런데 개설 신고를 예정이라는 제도가 있습니다. 예정 신고라는 제도가 있어가지고 보건소에 전화하시면 알아요.
음.
근데 제가 그 1년 반 전에 개원할 때는 보건소 직원도 모르더라고요.
몰랐을 거.
몰랐어요.
저한테도 저도 개설 신고한다니까 저한테 이제 한마디 하더라고요. 이거 선생님 이거 하시면 이제 다른 데서 근무하시면 안 되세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저도 똑같은 얘기 들었는데 제가 그래서 뭐라 그랬냐면 개설 예정 신고라는 게 있다고 하더라.
그래서 그거 좀 알아봐 달라 그랬더니 보건소 직원이 막 다른데 막 전화해가지고 아, 원장님 그런 게 있네요. <laughs> 이런 게 있네요.
음,
그래서 이런 이런 서류가 필요하니까 구비해 오시면 된다고 얘기하시는데 그 서류 중에 하나가 뭐냐면 근무하고 있는 병원의 원장님의 사인이 들어가야 됩니다. 원장님이 이 사람은 이제 언제 언제 퇴사 예정이다. 퇴사 예정이고 그래서 개원 퇴사 예정이라는 그런 몇 달 며칠 퇴사 예정이다 이런 거 해가지고 사인 도장 찍어서 직인 찍어서 그래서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2월 2일 날 개정 2월 1일 날 제가 2월 2일 날 시작을 했는데 하루 전에 이제
퇴사 예정서. 예, 예, 예.
음.
퇴사가 1월 31일이었고 2월 1일 날 개원 예정이다라는 거를 미리 이제 신고를 해서 그러면은 미리 보건소에서 그 개설 관련된 절차를 진행을 해줍니다. 그러면은 일단 인테리어가 이제 1월 중순에 끝났거든요.
예, 예.
Design by 하셨다면서요?
예, 예.
견적을.
맞습니다.
네, design by.
예.
네, 이 소리 <laughs> 그 design by 또 바쁘대요.
<laughs>
미리 몇 달 연락 안 하면 안 된대요.
아, 그래서 연락이 안 돼요.
네. 근데 되게 디자인 잘 짜주잖아요.
<laughs> 예.
네.
아, 요것도 그거예요.
예.
여기
여기도 design by예요.
예, 예. 아, 맞습니다.
네.
예.
그래서 그거하고 친분은 별로 없는데. <laughs> 네, 어쨌든 여하튼 그래서 거기서 이제 미리 공사가 끝나면 공사가 끝나기 한 1주나 2주 전쯤에 미리 이제 얘기를 해서 보건소에 미리 얘기를 해서 소방점검이 또 나와야 되거든요.
<laughs> 1, 2주 전에. 예, 예.
끝날 때쯤에 1월 중순에 끝날 때쯤 공사 끝날 때쯤 전에 1, 2주 전에 미리 보건소에 얘기를 하는 거예요.
1월 초에.
예, 그러면은 이제 그 일정을 정해주거든요. 사실 소방점검 나오려면 또 한참 걸리잖아요.
예, 예. 음.
소방능이 먼저 나오죠. 한 일주일 내지 여기서 이게 틀어지면 2주일까지도 걸린대요.
예. 근데 이제 소방점검이 나와서 하는 얘기가 뭐냐면 다 완공이 완전히 다 끝나야지 점검을 해준대요.
음.
근데 또 공사가 끝날 때쯤에 나와서 봐줘요. 예.
음.
봐주고 소방점검이 한 번에 또 통과가 안 되는 경우도 있거든요.
음. 음.
이게 시설 미비를 막 찝어줘요. 이거 해야 되고 이거 해야 되고 이거 해야 되고 이거 다 갖추셔야 됩니다 하면 또 인테리어가 그걸 또 그새 또 해줘가지고 인테리어가 끝날 때쯤에 소방점검에서 점검된 내용을 다 완비를 시켜주면 그때 소방점검이 사인을 해주거든요.
음.
소방점검 통과합니다. 이러면 이제 보건소에 다시 연락을 하고 보건소에서 최종적으로 나와서 이제 확인을 해보고 개설 신고를 오케이 이렇게 해주는데 그거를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1월 20일경에 마무리가 다 됐죠.
음. 음.
네, 공사 끝나고 소방점검 끝나고 보건소에서도 개설 예정 신고가 돼서 대신에 이제 원장님이 2월 1일자 제가 1월 31일까지 근무를 했어야 되기 때문에 2월 1일자로 개설 신고 해드릴게요 이렇게 된 거죠.
음. 예, 예.
그래서 2월 1일자에 자동적으로 개설 신고가 돼버리면서 네, 이제 제가 진료를 볼 수 있게끔 된 거죠.
음. 음. 음.
근데 봉직하실 때 중간에 와서 근데 이게 보건소 직원이나 소방 직원 나올 때 있어야 되잖아요.
네. 그렇죠. 그럴 때 이제 세 번 정도 반차 내가지고, 예, 반차 내고
오프? 아, 반차 내시고.
음.
이제 반차 때 제가 보건소 가서 신고하고 본인 직접 가야 되니까.
음.
음.
그리고 반차 때 소방점검은 예약 시간 맞추면 되는 거니까요.
네, 그러니까요.
음.
예.
보건소도 시간 맞추면 되는 거고 신용보증기금에서도 현장 답사 나오거든요.
시간 맞춰주니까. 예. 네, 맞아요.
그때도 이제 받쳐내가지고 일정 맞춰서 나중에 신용보증기금에서도 대출을 받으려면 걔네들이 나와서 여기가 병원이라는 거를 증명을 해야 돼요.
아. 음, 음,
그때 당시는 진짜 공사 하나도 안 하고 그냥 허허벌판 그냥 상가 빈 상가였는데 나와서 확인해주고 갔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어쨌든 실제로 이 신용보증기금에 신고한 곳에서 병원이 할 거라는 것만 증명이 되면 신용보증기금 대출이 나오기 때문에 어쨌든 그럴 때 짬짬이 뭐 어차피 한 5분 10분밖에 안 걸리는 거니까 짬짬이 나와서 현장만 지켜주고 얼굴 비춰주고 하면은 충분히 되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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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1월 31일까지 끝까지 근무도 하고 토요일까지 근무하고 일요일날 개설 신고, 그러니까 개원 예정 의료기관 시작이 된 거고 발효가 된 거고 월요일부터 진료를 볼 수 있었던 거.
음,
대신에 직원은 좀 일찍 뽑아야죠.
음,
직원은 한 2주 전에 출근시켜서 이제 직원들이 나와서 인테리어는 1월 중순에 끝났고 보름 동안 직원들끼리만 나와서 이제
아, 그러게. 예.
음,
준비를 했죠. 뭐 서류 작업하고 병원 정리할 거 정리하고 저는 한 6시쯤에 <laughs> 퇴근하고 병원 오면 한 7시 됐거든요. 7시부터 한 30분 미팅하고 대신에 직원들은 점심때 출근시켜서 봉급은 다 주고요. 점심때 출근해서 한 7시, 8시까지 회의하고 퇴근시키고 그럼 직원들도 되게 좋아하죠.
음, 음,
뭐 반만 근무 시간 얼마 안 되고 봉급 다 줬으니까.
음,
그럼 그 사이에 이제 2주 동안 개원 준비를 시킨 거예요. 그럼 자기네들끼리 친목도 다지고 물론 원장이 없으면 준비가 좀 더디기는 한데요.
음,
일단 직원들끼리 한번 하게 만드는 것도 좋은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질문의 핵심 대답은 보건소에 개설 예정 신고를 해서 진행을 하면은 서류 처리가 다 됩니다.
음,
모르는 보건소 직원 많으니까.
음,
우리 개고생 중에 한두원 소장님 출연한 영상에서 자세히 이 부분을 설명을 하고 있으니까 그 영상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그럼 자연스럽게 이제 간호사로 넘어가. 간호사.
직원.
예.
음.
데려오셨잖아요.
스카우트 됐죠?
스카웃이지만 데려온 거죠, 그냥. 원래 있던 일 잘하고 있던 간호사를 빼온 거죠.
아닙니다. 모시고 왔습니다.
<laughs>
모시고 오고요. 저는 정당한 대가를 지불했고, 봉급 30% 인상시키고 저는 모시고 왔습니다.
예. 예. 아, 그래서 저도 그러고 싶긴 한데 기존에 또 원장님하고 관계도 있고 원장님 또 간호사 나가는 거 싫어하잖아요. 또 일 잘하는 간호사 나가는 거 더 싫어하고 그러니까. 그래서 데려오고 싶어.
막 할까 말까 고민되신다는 거예요?
근데 데려오지는 못할 것 같고 그만둔 간호사 중에 컨택을 해서 이제 채용을 할 예정인데, 예.
우리 박수민 쌤 착해요. 원장님, 지금 원장님은 전쟁터에 나가시는 거예요. 전쟁터에 나가시는데 지금 <laughs> 이거 따지고 저거 따지면 안 돼요. 김병섭 원장님도 한 분 데리고 나오셨죠?
초면님 죄송한데요. 원장님 나간다고 같이 가자고 하면 그 직원이 싫어할 수도 있어요. 저 원장님 따라 안 갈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원장님 나간다고 무조건 따라오진 않을 수도 있어요.
아, 그걸 생각 못했네.
아, 그건 생각 못했네요, 제가.
직원들은 개원하는 병원에 가기 싫어합니다.
그렇죠.
제일 피해야 될 두 군데 병원이 하나는 개원하는 병원, 두 번째는 사모님 출근하는 병원.
음, 그렇죠.
음.
두 군데가 제일 싫어하기 때문에 그냥 가자 그러면 절대 안 나옵니다.
원장님 병원 두 개 다 했네요, 그러면.
그렇죠. 전 두 개, <laughs> 전 두 개 다였죠.
사모님 있는 개원하는 병원.
전 두 개 다였고, 제가 그 두 가지 난관을 극복한 방법은 30% 월급 인상이었습니다.
<laughs>
30% 월급.
그거는 솔깃할 거예요, 진짜.
그거밖에 없죠.
예.
예.
예, 그거밖에 없지.
185만 원 받는 직원을 230 주고 데리고 나왔으니까, 네, 직원 입장에서는 솔깃하고, 또 우스갯소리로 얘기하지만 제가 이제 그런 조건을 얘기했을 때 같이 일하던 병원에서 10명이 손들었습니다.
어, 음,
10명이 자기 같이 나가겠다고 설명 들어서 저는 선택했습니다.
어,
네.
그럼 기존에 있던 원장님하고 사이가 틀어지진 않았어요?
전쟁터에 나가는데요.
아니, 그래서 전쟁터 나가는 건 아닌데.
<laughs> 그렇다고 적이 되는 건 아니잖아요. 제가 적이 된 건 아니었고, 저 원장님 존경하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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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존경하는데 비즈니스 세계는 실력과 근무 조건으로 경쟁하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음,
지금 그 직원이 끝까지 같이 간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그렇죠. 예.
그 직원도 결국에는 나갈 수도 있고 내가 믿었던 직원한테
음.
음,
그럴 수도 있기 때문에 그 대표 원장님은 그런 얘기도 하시더라고요. 가는 사람 말리지 않고 잡지 않고, 네, 들어온 사람 막지 않고, 직원 관리의 핵심적인 얘기인 것 같아요.
음, 음. 그렇죠. 그게 맞는.
네.
예, 예.
먼저 원장님이 싫어하실까 봐 그게 걱정되는 거예요?
아, 그건 아니고 이제 데려오고 싶어요.
예.
저도. 그래서 이제 뭐 먼저 나갔던 애들도 연락하고 하는데 만약에 그게 실패했을 때 처음 보는 사람하고 일을 하게 됐다.
대부분 그렇죠.
그러면은 교육 기간을 얼마나 둬야 되고 어떻게 교육을 시켜야 좀 효율적인가.
아, 근데 그 중에 경력자면 되게 말 몇 마디만 하면 다 알아듣고 원장님 스타일대로 이제 딱딱딱 맞춰주는 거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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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네.
근데 경력자가 아니면 진짜 답이 없을 것 같고요.
그러니,
답 없어요.
예.
음,
개원하는 병원은 무조건 경력자 뽑아야 됩니다.
음,
적어도 60% 이상은 경력자여야 합니다. 처음에 세팅하는데 정말 모르는 사람, 토끼한테 나무 가르치는, 나무 올라가는 걸 백날 가르쳐도 잘 모릅니다.
음.
음, 음.
다람쥐를 뽑으셔야 됩니다.
그렇네요.
그래서 처음에 개원할 때는 경력자를 뽑아야 돼요.
처음에는 그것도 지금 하시는 그 과. 그러니까 다른 파트가 아니, 그러면 알아 다.
그렇지. 예.
아, 원장님이 생각 못하는 것도 그 친구는 했던 그 옛날 그 기억이 있어가지고.
음, 음,
원장님이요, 병원을 다 모릅니다.
음.
원장님이 지금 봉직의로 오래 일을 하셨지만 오픈해보면 모르는 게 태산이에요.
아, 그럼요.
청구는 말할 것도 없고 서류 처리, 병원에 연락, 어떻게 이럴 때 어떻게 되는지 모르는데 경력 직원은 압니다.
음,
원장님 이거는 이렇게 하셔야 되고요, 이거는 이거 챙기셔야 되고요. 그래서 저는 30%를 더 주더라도 경력자를 데리고 나와야
그렇죠.
음.
저도 봉급은 더 올려주고 데려올 생각은 있어요.
된다고 생각을 하는 거죠.
예,
무조건 데리고 나오셔야 됩니다.
근데 이제 그 실패했을 때 어떻게 할 거냐, 이제 그게,
가능하면. 네. 실패했을 때는 그쪽에 경력 있는 사람을 뽑아야 되는 거죠.
음,
선생님은 이제 수술실 운영할 거니까 수술실의 경력. 굳이 항문외과가 아니어도 하지정맥을 모르는 사람이라도 수술실에 들어가 본 사람은 곧 적응이 됩니다.
음, 음,
그리고 두 번째는 내시경 하실 거니까 내시경 해본 사람을 뽑고요.
음, 음, 음,
그리고 예를 들면 대장항문 수술을 안 해본 직원이 온다 그러면 파견을 보내는 거죠.
음, 음,
장편호내과 보내세요. 저희 장편호내과에서 2주 동안 뭐 1주만 한번 둘러가는 거 슉 보더라도 금방 배웁니다.
음,
저희는 어떻게 했냐면 수술실 직원, 수술실 정형외과만 들어가 본 어시스트 하던 직원이 왔는데 항문외과 전혀 모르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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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제가 아시는 분한테 부탁을 해서 와서 한 이틀 동안 교육을 했어요. 그 다음부터는 원장이 가르쳐주면 되는 거니까 그렇게 교육하시면 될 것 같고, 저는 2주 정도면 적당하다고 보고요.
음, 2주.
뭐 한 달 일찍 뽑는, 얼마 전에 뽑으셨어요? 개원?
저는 그러게요. 근데 공부는 좀 빨리 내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이게 생각보다 잘 안 구해질 수도
음,
그쵸.
있거든요.
공지는 빨리 내야죠.
그러게요. 지금 두 달 전에 공지 너무 빠른가요?
음,
아니, 석 달 전에 내야죠.
음,
네, 잘 안 뽑힙니다.
아,
개원하는 병원 안 온다니까요.
생각보다 입맛에 맞는 친구는
음,
네.
별로 없더라고요.
그리고 그쵸.
그럼 지금 내야겠네.
내년 1월 달에 하실 거면 내시고, 많은 원장님들이 하나같이 하는 얘기가요, 직원이 지원을 안 합니다.
어,
구인난에 올려도 지원자가 없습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원장님들은 지원해 주시는 것만 해도 감사하다고 무조건 뽑습니다.
음,
지원하는 지원자를 무조건 뽑습니다. 실력이 있든 성격이 안 좋든 상관없이 무조건 뽑습니다. 왜냐하면 사람이 없으면 안 되니까. 근데 그 방법은 좋은 방법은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최대한 지원자가 많이 오게끔 파격적인 조건으로 먼저 내걸어서 좋은 사람을 지원자가 많게 만든 다음에 그 중에 좋은 사람을 선택하는 전략이
음, 그 기간도 여유 있게
음,
여유 있게.
잡으셔가지고 이제 급하지 않게.
예. 정말 다행스러운 거는 이 세 개의 직원들은 10만 원만 더 준다 해도 이동을 하시거든요. 대부분의 원장님들이 직원들한테 10만 원 더 주는 거를 굉장히 아까워하세요. 다른 데 185만 원 받는데 <laughs> 200만 원 주는 거 정말 아까워하거든요. 굳이 지출 안 해도 되는 돈이라고 생각을 해서 되게 아까워하는데, 저는 전혀 아까워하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개원하는 병원이라면.
음, 음,
조건이 좋으면 지원자가, 그리고 또 서울이시잖아요.
네.
서울은 조금 낫지 않을까요?
그렇다고들 하던데 아직 예, 안 해봐서 잘 모르겠어요.
어, 그러게요.
좋은 직원을 선발하는 게 더 어렵기는 한데, 일단 질문은 그거니까, 교육은 만약에 스카웃이 안 된다면은 데려오고 나올 수 없는 상황이라면 그렇게 교육하면 됩니다.
네. 음,
뭐 박수민 선생님 인맥 넓으니까 뭐 동문 선부들 이렇게 가서 참관해서 좀 보게 만들고, 또는 필요하면 저는 이제 이틀 동안 와서 좀 이렇게 인수인계 해준 직원한테 감사 인사했거든요.
음, 음, 네.
수고비 감사로 드리면 또 와서 열심히 또 해줘요.
음,
심지어 수술실 세팅을 다 해줬다는 거 아닙니까?
와우.
네, 그래서 수술실 세팅하는 것까지, 기구 주문하는 것까지 다 봐주고, 호 싸는 거 뭐 이런 거, 호가 몇 개 필요한지, 뭐 치질 세트가 5개면 됩니다.
음, 음,
뭐 지방종 세트 3개 하시고 치질 세트 3개 하시고 뭐 이런 것까지 다 저희 병원 알바로 보낼게요.
음. 지금, 지금은, 지, 지금은 다섯 세트는 안 되시죠?
저희 병원 직원 알바로 보내겠습니다. 네, 저는 세트 한 10개 정도 됩니다.
<laughs>
<laughs>